안녕하세요 여러분, 홈마스터TV입니다. 새롭게 시작하는 2월에도 좋은 일들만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문득 집안 인테리어에 변화를 주고 싶고 스탠드형으로 TV를 놓고 사용 중이시라면 공간을 좀 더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으면서 심플하고 정돈된 느낌으로 연출할 수 있는 벽걸이 TV 설치를 계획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벽에 구멍을 뚫는 일반 타공부터 특수한 브라켓을 이용하는 무타공 시공까지 다양한 사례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콘크리트 벽이나 대리석과 같은 특수 소재의 벽은 현장 구조에 따라서 달라지는데요. 다양한 자재와 시공 방법으로 안전하고 튼튼한 벽걸이 설치를 작업해드리고 있답니다. 홈마스터는 오랜 경력을 갖고 있는 실력 좋은 엔지니어 기사가 방문해드립니다. 현장을 살펴보면서 안전성을 확인한 후에 가장 적합한 방법으로 안내해드리고 있고요. 그에 따라 좋은 품질의 자재를 사용해서 숙련된 기술력과 노하우로 퀄리티 높은 시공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음식점과 카페와 같은 상업시설의 천장형 TV 설치도 진행하고 있는데요. 여러 현장에 따라서 어려운 작업까지 안전하고 전문적인 시공은 저희 홈마스터에 맡겨주세요. 벽걸이 시공을 진행하면서 필요한 자재품이 따로 보유하고 있는 제품이 없더라도 괜찮습니다. 저희가 갖고 있는 자제품을 구입하면서 한 번에 설치까지 진행하실 수 있거든요. 브랜드 정품과 안정성을 검증받은 국내 보급형 제품으로 TV 모델에 맞춰 다양하게 선택하실 수 있도록 준비해두고 있습니다. TV와 함께 사용하는 와이파이 공유기와 셋탑박스와 같은 주변 장비들은 전용 거치대를 이용하여 TV 본체 뒤쪽으로 깨끗하게 작업하고 선정리도 효율적으로 관리하실 수 있도록 케이블 타이로 매립해드리고 있습니다. 선정리도 효율적으로 관리하실 수 있도록 케이블 타이로 깔끔하게 매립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선정리 하나로 쾌적한 환경을 조성할 수 있고 또 TV 관리하는 데 편리한 좋은 장점이 너무 많은 시공입니다. 인공지능 형태의 AI 스피커와 사운드바도 있는데 이러한 자제품도 TV 주변으로 배치하고 전선들이 보이지 않아서 더욱 깔끔한 형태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홈마스터에서는 벽걸이 시계도 선 노출 없이 작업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공식 블로그나 홈페이지에서 다양한 사례를 확인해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홈마스터의 안전한 시공 현장을 보여드렸습니다. 궁금한 점이나 벽걸이 설치 관련하여서 상담이나 예약을 원하신다면 저희 홈마스터 홈페이지나 유튜브 채널 프로필에 있는 담당 기사님의 연락처를 참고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